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내일 모레죠. 내일 모레가 구리막스가 돼서 그런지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뭔가 냄새를 풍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또 이렇게 에, 연말 모임이 이제 여기저기서 많이 모이잖아요. 근데 저희도 어제 에, 부부 동반해서 연말 송년 모임을 했어요. 그래서 메기 매운탕에서 그냥 미나리 팍팍 집어넣고 그냥 순대를 그득히 채웠어요. 그러니까 자세가 이렇게 뒤로 넘어가죠. 그런데 이제 에, 제가 노래방에 가서 무슨 노래 좋아하는지 우리 누라는 잘 모릅니다. 누라가 운전을 하고 전 옆에서 그냥 이런 상태로 뭐 좌우간 에, 뭐시고 뭐, 뭐 차에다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니까 뭐가 또 빵빵 터집니다. 그래서 슬그머니 이제 예, 좋아하는 노래, 그 끈적끈적한 노래를 하나 쫙 찔렀어요. 그게 과거는 흘러갔답니다. 권윤경 씨도 불렀고 이정옥 씨도 불렀고 남자 배우 여운도 불렀어요. 근데 이정옥 씨가 부르는 그 허스키한 그리움이 쌓인 끈적끈적한 목소리가 제일 쫙 분위기를 쫙 찌끄립니다. 그래서 아주 그 분위기, 끈적끈적한 분위기, 끈적끈적한 오디오, 끈적끈적한 목소리, 과거는 흘러갔다. 아, 이거 조금 맛이 땡깁니다. 즐거웠던 그날이 올 수 있다면 아련히 떠오르는 과거로 돌아가서 지금의 내 심정을 전해보련만 아무리 뉘우쳐도 과거는 흘러갔다. 아주 끈적끈적. 아, 이거 좀 불이 꺼져야지 이게 밝은 데서 이 노래가 되겠어요, 뒤에? 아이 참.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보면 있을 때 잘해입니다. 있을 때 잘해. 그래서 아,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라고 하는 얘기랑 비슷한 얘기예요. 어쨌든 있을 때 잘해. 현재가 제일 좋은 천국이고 행복한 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어제 쫙 오면서 남자들한테 얘기하고 싶습니다. 또 반대로 여자들한테도 얘기하고 싶어요. 지금에 있는 남편들, 지금에 있는 마누라한테 잘하라 이 말이야. <laughs> 아시겠어요? 가서 노래방도 한 번씩 가고, 그래서 생각지도 않았던 이런 노래 한 번 더 쫙 뿌려봐. 그게 마누라한테 뒤집어지지. 야, 이 양반 진짜 끈적끈적하고만. 아니? 아시겠어요? 아! 그래서 좀 연말이니까 좀 맛있는 음식도 좀 하고, 또 이럴 때일수록 또 평상시에 잘 찾아뵙지 못했던 부모님께도 가서 손 한번 잡아드리고 맛있게 이렇게 음식도 한번 대접해드리고, 좋아하시는 거 있으면 좀 하고, 양말, 내복 하나 그냥 작은 거 하나라도 가서 이렇게 효도하는 멋있는 이런 사람들이 돼 주십사 하고 오늘 유튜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또 유튜브를 열은 이유는 커피를 줄여야 질병을 줄인다. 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유튜브를 열었습니다. 아, 관세청과 커피 업계가 이천십칠 년도 국민들이 마신 커피 데이터를 낸 거 보니까 이백육십오억 잔이래요. 일 인당 오백십이 잔. 이건 공식적으로 낸 거고, 그냥 집에서 그냥 이런 관계 없이 먹어제낀 것까지 포함하면 내가 볼 때는 한 오백억 잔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백억 잔. 그죠? 예. 근데 여기에 보면 에, 그래서 우리나라가 커피 공화국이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그냥 국민 일 인당 이백육십오억 잔을 일 인당 오백십이 잔이야. 그럼 먹지 않는 사람 비하면 한 사람당 몇 잔을 먹었다는 거야. 그러니 이 커피 많이 마실수록 질병이 늘었다는 데이터는 또 왜 안 나와? 참 미치겠어요. 십 년 전에 이백사억 잔 했다. 십 년 만에 삼십 퍼센트가 늘었어. 이렇게 삼십 퍼센트가 늘은 만큼 환자 수, 질병 수는 늘었다는 건 왜 안 나오냐 이 말이야. 에? 아, 미치겠어 진짜. 이해가세요? 왜 이런 데이터는 안 나오고 커피 팔아먹은 것만 되냐 이 말이야. 뭐 이게 뭘 자랑이라고. 에? 그리고 이 뭐 커피 전문점이 이천십칠 년도 기준 보면 칠만 삼천칠백육 곳이래요. 아, 딱 허벌나게 많아요, 나와. 어? 이렇게 많은 커피점이 생긴다는 건 먹었다는 거 아니야? 거기서 사 먹는 그만큼 병이 생긴다는 거야.
우리가 먹는 이 식음료에 카페인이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모르니까 그래요. 이 카페인은 어, 자주 먹으면 내성이 생겨서 커피의 효과를 몸에서 그냥 우습게 생각하고 계속 더 먹게 돼요. 더 많이 먹게 돼요. 그래서 먹는 사람이 더 먹는 거예요. 하루에 한 잔 먹던 사람이 두 잔, 세 잔, 어떤 사람 아홉 잔, 열다섯 잔까지 먹는 사람 봤어요. 죽어, 죽어. 병 들어서. 여기에 더해서 또 뭐 식약처에서는 하루에 뭐 섭취량이 사백 밀리그램 괜찮다고. 예라이 빌어먹을. 나는 한 잔도 안 먹어도 일 년 동안 네 잔 먹어도 아무 이상 없어. 멀쩡해. 커피 좀 줄이세요. 카페인 함량 보면 아메리카노, 듀메리카노 뭐 이런 게 백삼십 밀리그램이야. 또 벽다방 커피 팔십 밀리그램이야. 또 녹차 아이스크림 백 밀리그램이야. 여자들이 그 두통, 치통, 생리통에 먹는 두통약 오십 밀리그램이에요. 우리, 우리가 먹는 이런 음식 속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엄청나게 카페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페인이 중독돼 버리는 거야. 아, 이천십칠 년도에 에, 열 살에서부터 오십 대 남녀, 어쨌든 그냥 보통 사람들 다 싸그리 잡아서 삼천오백삼십 명을 대상으로 커피를 얼마나 마시냐 그랬더니 하루에 한 잔은 다 마시나 이 말이에요. 오십 점 칠 퍼센트 하루에 한 잔 이상 마시나 이게. 이거 무서운 거예요. 중독된 사람들이 보니까 이십오 퍼센트 커피를 안 먹으면 일을 못해요. 그리고 진통제나 또는 보조제로 쓰이는 카페인의 효능, 이 효능보다는 부작용을 따져야 되겠지. 카페인을 많이 먹으면 하루에 석 잔 이상, 석 잔 이상이라 그냥 한 잔 이상 계속 누적돼도 그런 문제가 나와요. 과다 섭취하면 수면장애, 이건 신장 기능이 떨어졌을 때 수면장애가 나와요. 위장장애, 장상피화생, 위장이 위 내벽이 두들두들해지는 거예요. 두꺼워지고, 아시겠어요? 비후성, 두들두들해져요. 그러니까 위장이 십 초에 한 번 늘어나고 십 초에 쭈그러들어요. 늘어났다 쭈그러들었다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병이 들어요. 그리고 두통, 신장 기능이 약하면 두통이 와요. 또 손떨림, 이렇게 이걸 수전증이라고 그래. 위장이 망가지면, 비위장이 떨어지면, 기능이 떨어지면 이렇게 수전증이 와요. 아시겠어요? 이 원인이 커피야. 근데 수전증이 오면 원인이 뭔지도 몰라. 원인이 뭔지도 몰라요. 동양의학적으로는 비위장이 약할 때 수전증이 온다고 그래.
서양의학적으로는 커피 때문에 이렇게 수전증이 오는지는 꿈에도 생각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짜증이 나고 불안 증세가 나타나요. 아시겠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커피를 마시면 수면장애, 이거는 중추신경계를 자극해서 정신을 각성시키고 깨는 거예요. 잠을 못 자게 만드는 거예요. 잠을 못 자게 만들면 호르몬의 불균형이 와요. 잠을 잘 때는 멜라토닌 휴식 호르몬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 아드레날린이 나와요. 승질이 더러워지는 거야. 아시겠어요? 자야 되는데 몸은 자야 되잖아. 그렇게 하고 수면을 유도하는 이런 아데노신 수용체의 활동을 방해해서 그래요. 그게 멜라토닌 휴식 호르몬이에요. 휴식 호르몬이 나오면 사람이 자야 돼. 근데 휴식 호르몬 나오질 않아요. 잘 수가 없는 거야. 몸은 자야 되는데 머리가 깨 있어요. 죽어. 그러니까 정신 이 자체를 그냥 망각시켜버려 수면제 먹는 거야. 그 근본 원인이 커피야. 그래서 뇌에 카페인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커피를 자주 마시면, 그래서 이제 정신 차리고 이제 커피를 좀 끊어버리면 금단 현상이 나타나. 머리가 아파요. 그럼 또 커피를 마셔. 그러면 깔끔하게 없어져요. 이게 왼수야. 또 커피를 자주 마시면 위산 분비가 촉진되고 위염, 위궤양이 생기고 역류성 식도염이 생겨요. 그래서 위장 질환이 발생해요. 아침 공복 커피는 독 중에 독이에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대장의 연동운동을 비정상적으로 만들어서 복통, 배가 아파요. 그 다음에 과민성 대장염, 그 다음에 심계항진, 가슴이 벌렁벌렁, 그 다음에 가슴 통증, 아까도 얘기했지만 손떨림 증상, 수전증이 생겨요. 이런 것들이 커피를 자주 마시고 나도 모르게 그냥 한 잔, 두 잔 이런 것들이 오랜 동안 누적되다 보면 팔 년, 십 년 되면 나도 모르게 손 떨려. 그 원인을 몰라요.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핫바지에 방구 새듯이 그냥 슬그머니 이렇게 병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커피를 줄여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또 이런 얘기하면 커피장 저 씨발놈 때문에 커피 또 어쩌고저쩌고 그러지 마시고 커피를 줄이세요. 안 먹어도 살아. 일 년에 한 잔 먹고도 살아요. 안 먹어도 멀쩡하게 다 살고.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커피의 쓴맛, 이거는 백인들이 먹는 거예요. 우리 동양인들은 이 쓴맛에 커피를 먹으면 위장질환이 발생해요. 황색인들에겐 독 중에 독이 돼요. 아시겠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위장질환이 일 번 아니야. 위암, 위궤양, 모든 위장질환이 일 번이야. 두 번째가 대장이야. 여기 나왔잖아. 커피 먹으면 위장질환이 제일 먼저 생기고 대장, 대장의 연동운동을 비정상적으로 만들어서 복통, 과민성 대장증후군 유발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커피를 먹으면 쓴맛, 동양의학적으로 에?
내리는 기능이 강해서 이게 뭐 위장을 훑어버리고 또 화극금에서 폐대장 기능을 망가뜨리고 그러니까 피부병이 타글타글하지. 다 커피 때문에 그래요. 특히 얼굴이 길쭉한 사람은 위장병이 급속도로 생기고 또 이마가 넓고 턱이 삐죽한 사람은 대장의 병이 생기고 얼굴이 동그란 사람이 커피를 좋아해. 자궁, 난소, 신장, 방광, 골수, 눈, 귀, 뇌. 동그란 사람이 먹으면 더, 더 망가져요. 더. 커피를 줄여라. 커피를 줄여야 질병을 줄일 수 있다. 질병으로부터 벗어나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 아시겠어요? 아, 어제 저녁에 아주 끈적끈적하게 참 진짜 분위기 있게 왔어요. 근데 오늘 내가 이거 보면서 아주 화딱지가 나는 거예요. 나도 화를 좀 줄여야 돼. 아시겠어요? 커피를 줄여야 질병을 줄인다. 아시겠습니까? 화 좀 가라앉힙시다. 잃어버린 큰 힘을 찾을 수 있다면 까맣게 멀어져간 옛날로 돌아가서 못다한 사연들을 전해보련만 아쉬워 뉘우쳐도 과거는 흘러갔다. 커피 마시지 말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끈적끈적하고 분위기 있는 이러한 시간을 만드는 또 그런 시간을 보내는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못 부르는 노래지만 <laughs> 이정옥 씨의 그 얘기를 들어보고 과거는 흘러갔다. 그래서 그냥 있을 때 잘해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우리 모두 다 같이 있을 때 잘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보내도록 합시다. 할렐루야!